그러면 사장님은 이제 앞으로의 계획이 뭐예요?
배 타려고 합니다.
진짜로?
예.
아니 그럼 배 타는 거 월급 얼마 받는지 혹시 좀 알아봤어요?
네, 알아봤습니다.
얼마 준대요?
한 6, 700 준다고 합니다. 근데 조금 멀리 나가야 됩니다.
그 세 전이야 세후야?
네, 세후입니다.
세후 700이면
아, 근데 8개월 이 정도 육지 땅을 못 밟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세후 800씩 받아가지고 미수금이랑 이런 거 정리하겠다?
예.
야, 그거 혹시 뭐 그 뭐야 뭐 새우잡이 배야?
참치 잡고.
근데 그거 잡다가 사람들 많이 이렇게 다치고.
괜찮습니다.
근데 왜 굳이 참치배야?
이 세상과 조금 떨어져 있은,
아, 현실에도 결국은 도망가는 거잖아 그게.
조금 더 이제 마음을 다다듬고 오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세후 700, 800 받는다고 쳐봐. 그러니까 1년 해봤자 8,600만 원이야. 800만 원씩 해도 9,600만 원이야. 2년이 걸려서 빚을 2억을 다 갚았어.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뭘 하려고 하는 거야?
또 장사할 겁니다.
무슨 장사?
꼬막.
또 꼬막집이야?
예.
근데 꼬막이 맛있긴 해요. 네, 맛있긴 한데 앞으로의 계획이 결국은 참치배를 2년 타서 빚 2억을 갚고 그 다음에 꼬막집 하려면 결국은 또한 2억을 모아야 되는데 이거 4년 걸리는 거야.
5년 계획하고 있습니다.
계획이 존나 많네. 야, 누구나 그럴듯한 계획을 갖고 있어. 존나 처맞기 전에는.
가게를 찰 때 10년짜리 계획이었습니다.
너 근데 지금 쳐맞았는데도 아직까지 정신을 못 차리니?
맞으면 오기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럼 10년짜리 계획의 끝은 뭐야?
회사를 설립할 겁니다.
무슨 회사?
꼬막 회사입니다.
그럼 나중에 너의 꿈은 꼬막 프랜차이즈 회사야?
맞습니다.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노력을 시간에 녹이면 언젠가는 긍정적인 효과로 다가온다. 내가 항상 하는 말이긴 한데 너는 너무 현실과 조금 멀어져 있는 상태야. 이게 나는 금액을 보고도 판단하거든. 2억이라는 돈이 모으기도 힘들지만 갚기는 더 힘들어. 왜? 이자가 계속 붙기 때문에.